자, 요거 하고 나서 민빨 하나, 둘, 셋, 넷, 다. 아, 킁님이 두 번 들어가 버렸네. 리나 바로 빼주고. 아마 금방 여기는 제가 봤을 때 되게 빨리 깨실 것 같아요. 여기는 엄청 금방 깨실 것 같고, 또 파괴 정수도 하나밖에 안 나오는 곳이라 가지고 다 맞으면서 깰게요 그냥. 여기는 엄청 금방 깨질 것 같아요. 얘네들이 저기 안 닿는 곳에서 때리면 참 좋더라고요. 얘 일로 뛰어 들어가거든요. 일로 뛰어, 가까운 데로 뛰어 들어가더라고요. 구석으로. 포식도 그냥 뒤로 쭉 빼주고. 와라 와라. 모데님 계정은 엄청 세가지고 사실 좀 그렇게 어렵지가 않은, 여기 아마 제 모데님은 아마 귀찮아서 안 하셨던 게 커가지고 잘 알죠. 귀차니즘이 좀 많으셨었던 분이라서. 오케이. 그래도 아무래도 거인의 기억은 피해줘야지. 오케이. 파괴정수 한 번 더 부른다고? 어이구, 노우 죽었네. 노우가 왜 죽었지? 감정 걸리면 안 되는데. 아하이. 감정 걸리면 귀찮아지는데. 감정 걸렸네요. 오케이. 자, 요렇게 하나 빼고도 잡아서 깨는 모습이 좋은데, 야, 감전 때문에 조금 걸린다. 거리가 제일 먼 애한테 달려오거든요, 얘가 처음에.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리나를 여기다 빼놓은 겁니다. 4%, 2%. 아, 콘테스트 땅 울림. 굳이 여기서? 그렇지.